안녕하세요. M&S Academy 능동 본원 캠퍼스의 고등부 팀장 수관쌤입니다. 자, 오늘은 능동고 2학년 시험 출제 분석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동탄고 2학년 수학이 전체적인 난이도는 중난이도로 좀 평이하게 출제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총 출제 문제는 18문제로 객관식 15문제, 서술형 3문제 해서 총 100점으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출제 영역의 비율을 따져보면, 자, 모의고사 문제가 4문제 정도로 출제되었고, 이 모의고사 문제들이 다 어려운 문제로 출제되었어요. 수능 및 이제 뭐 모의고사 기출문제, 특히 이제 수능 문제들이 좀 많이 변형이 되어서 출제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교과서랑 학교 학습지에서 거의 절반 정도가 출제되었고, 학원 시험 대비 교재에서도 유사한 문제들이 많이 출제되었다. 자, 그래서 모의고사 문제를 제외한 나머지 문제들은 대부분 저희 M&S Academy를 에서 공부한 학생이라면 거의 대부분 다 맞췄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세부 문항별 분석을 보면 일단은 뭐 영역별로 골고루 출제가 되었고, 난이도적으로 따져보면 좀 어려운 문제 2문제, 그리고 조금 중상 문제 3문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우리가 많이 볼 수 있었던, 접했던 문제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총평을 해보면 교과서와 학교 프린트를 중심으로 평이하게 출제되었다. 자, 그리고 수능 및 모의고사 기출문제에서 어려운 문제들이 조금 출제되었다. 자, 그리고 좀 이제 개념 정의를 이용한 문제가 좀 출제되었어요. 그래서 서술형에서 개념 정의를 정확히 이해한 그러한 문제들이 이제 서술형으로 출제되어서 아마 개념을 정확히 이해를 못하고 있던 학생들은 아마 서술형에서 감점이 많이 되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뭐 교과서와 학교 프린트를 충실히 공부하고 개념에 대해 명확히 이해를 하고 있었다면 쌤이 봤을 때는 90점 이상 정도는 나왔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2학기 기말고사 준비 방향은, 자, 수1부터는 수능 범위에 들어가는 공통 과목으로 들어가죠. 특히나 수투 과목은 정말 더 중요한, 수원보다 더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정말 많이 공부를 열심히 하셔야 되고, 자, 그리고 지금 기말고사 부분이 이제 그 미분의 활용 부분과 적분의 내용인데, 요 내용이 모의고사에서 정말 많이 출제되는 영역이죠. 자, 그래서 기말고사 부분을 정말 열심히 공부를 해야겠다. 자, 특히나 자신이 뭐 정시로 갈 생각이다. 그러면 이 부분은 기말고사 내신 준비가 아니고 수능 준비를 한다는 마음가짐으로 공부를 열심히 해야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 기출문제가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은 수능 기출이라든지 모의고사 기출문제를 많이 많이 풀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자, 그래서 자, 그러면 뭐 동탄고 시험에서 어떻게 비슷하게 출제되었나, 저희 M&S Academy에서 풀어본 문제. 자, 이 문제는 모의고사 기출문제인데 기출문제 변형이에요. 자, 그래서 저희 M&S에서도 모의고사 기출문제를 좀 변형해서 많이 연습을 시켰는데 좀 그대로 나왔네요. 이렇게 비슷하게. 자, 그 다음에 논술형, 서술형에서도 도형의 넓이, 접선을 이용해서 도형의 넓이 구하는 문제. 자, 이 부분도 똑같이 비슷하게 나왔죠. 자, 그래서 아마 많이 맞췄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동탄고에서 제일 어려웠던 문제, 객관식 마지막 15번 문제와 서술형 3번 문제 풀이를 쌤이랑 같이 해볼 텐데, 자, 여기서 이제 이 객관식 15번 문제는 2019년, 19년인가 나영의 20번 문제로, 수능 문제로 출제된 문제를 조금 변형한 문제예요. 자, 그리고 서술형 3번은 2020학년도 나형 문제로 아마 출제된 그런 문제를 또 변형시켜서 출제한 문제입니다. 객관식 15번 문제가 이제 조금 어려운 문제인데, 함수 fx를 살펴보면, 자, 함수 fx는 0과 3에서 얘네가 불연속이에요. 불연속. 그렇죠? 자, 그래서 일단은 얘는 x equal 0, 그리고 x equal 3에서 불연속이다. 자, 얘와 상수가 아닌 다항식 px, 다항식 px라고 했으니까 이 다항식이라는 게 엄청 큰 힌트지. 자, 얘는 실수 전체에서 어떻게 된다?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다. 자, 그래서 다항함수는 중요한 함수니까 꼭 기억하고 있으면 되고, 자, px에 대해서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기역은 px 곱하기 fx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면 p0은 0이다. 자, 그럼 일단은 0에서 얘네가 연속임을 한번 살펴보면 되겠다. 자, 그러면 limit x가 0의 좌극한일 때 이 fx의 극한값을 알파라고 두면, limit x가 0의 우극한일 때 이 fx의 극한값을 베타라고 두자. 왜? 얘가 0에서 불연속이니까. 그렇죠? 자, 그러면 이 상황에서 구하라고 하는 게 뭐냐면, limit x가 0으로 갈 때, 그럼 0의 우극한에서 px 곱하기 fx, 자, 그럼 P0은, 자, 얘가 이제 px는 연속이기 때문에 x가 0으로 갈 때 이 px의 극한값이랑 함수값이 같아야 돼. 연속이니까. 그렇죠? 자, 그래서 얘가 p0 곱하기 0의 우극한이 뭐야? 베타지, 베타. 그래서 p0 곱하기 베타. 자, 마찬가지로 limit x가 0의 좌극한일 때 px 곱하기 fx를 하게 되면 얘도 p0 곱하기 알파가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얘네 둘이가 같아야지 연속이 되는 거니까, 자, 여기서 p0 곱하기 알파와 p0 곱하기 베타, 얘네가 같으려면 p0이 뭐여야 된다? p0이 0이어야지 같을 수 있겠지. 그죠? 자, 그래서 p0이 0이다. 자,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연속인 함수와 불연속인 함수를 곱했더니 연속이 되더라 라는 거는 이 불연속이 되는 지점에서, 즉 x는 0과 x는 3에서 이 px의 값이, 즉 함수 값이 뭐가 돼야 되냐면 0이 돼야 돼. 그래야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일단은 기역에 대한 질문은 참이고, 자, 니은은 px, fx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면 p3은 0이다. 자, 그럼 얘도 간단하게 연속처럼 문제를 풀어도 되는데, 일단은 여기서는 뭐 정확하게 좀 풀어보면, 자, 여기서 이제 g 함수라고 둘게. 여기서 px 곱하기 fx. 자, 그럼 미분 가능하다라고 했으니까 g'(x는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자, 얘가 존재해야 된다는 거지. 자, 그리고 얘가 지금 P3이 0이다 라고 물었으니까 3에서의 미분계수를 찾아봅시다. 자, 그러면 일단은 f'(x를 찾아보면, 자, 여기서 얘네가 마이너스 2, 2, 4. 미분 치면 되니까 마이너스 2, 2, 4. 얘가 마이너스 2, 2, 4. X가 0보다 작을 때, x가 0과 3 사이에 있을 때, x가 3보다 클 때. 자, 일단 이 부분에서 이렇게 정의가 되는 거고, 자, 그러면 g'(x를 정의를 해보면, 자, g'x는 일단은 p'x 곱하기 fx. 자, p'x 곱하기 fx가 아까 마이너스 2x 더하기 px의 f'x, f'x 여기 마이너스 2라고 돼 있네. 마이너스 2. 얘가 x가 0보다 작을 때. 자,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거 그대로 p'x에 얘가 2x 마이너스 2 플러스 그 다음에 px의 2, 얘는 0과 3 사이. 자, 그 다음에 p'x 4x 마이너스 얼마였지? 4x 마이너스 8, 4x 마이너스 8, 4x 마이너스 8 플러스 px에 곱하기 4. 자, 얘가 x가 0, 3보다 클 때. 자, 그러면 얘가 이제 물어보는 게 p3이 0이다 라는 걸 물어봤으니까 3에서의 미분계수를 비교해보면 되겠지. 자, 그러면 이제 얘가 뭐가 존재해야 되냐면 g'3이 존재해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여기 있는 얘 좌미분계수 x가 3보다 작을 때의 미분계수를 구하면 얘는 좌미분계수고 x가 3보다 클 때의 미분계수를 구하면 우미분계수지. 얘네가 같아야지 g'3이 존재하는 거니까. 그럼 얘네 둘이 같다라고 두고 비교를 해보면, 자, 그러면 3을 집어넣으면 p'3 곱하기 4 더하기 p3에 곱하기 2, 얘는 자, 여기도 또 집어넣으면 p'3에 12에 4, 4네 4, 4 더하기 p3 곱하기 4 이렇게. 자, 그러면 얘 날라가면 p3, 2p3 날리면 p3이 2p3이다. 얘가 만족하려면 p3은 뭐일 수밖에 없다? 0일 수밖에 없다. 맞지? 자, 그래서 일단은 니은의 답도 일단은 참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디귿인데, 디귿이 조금 어렵긴 해. 자, 그럼 디귿을 계산하기 위해서 일단은 다시 한번 여기서 좀 가져가서, 자, 새로운 데서 한번 해보면, 자, 일단은 함수 px, fx의 제곱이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미분 가능이다. 자, 그러면 일단은 우리 hx라고 둡시다. hx. 자, 그러면 px 곱하기 fx의 전체 제곱. 얘가 미분 가능하다. 자, 그러면 이제 미분을 쳐보는 거지 뭐. f'x. 그럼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자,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2fx 속미분. 자, 우리 얘 미분하는 거 정도는 알고 있어야 돼요. 자, f'x. 자, 이렇게 되는 거고. 자, 일단은 우리가 좀 구해봐야 되는 게 아까 전에 미분 친 거 f'x에 대해서 구해보면 얘가 마이너스 2, 2, 4. Fx의 제곱, 얘도 뭐 간단하게 하면 뭐 얘는 4x 제곱, 얘는 2로 묶어내면 4의 x 마이너스 1의 제곱, 얘는 4로 묶어내면 16의 x 마이너스 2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 자, 그래서 이 h'x를 정리를 해보는 거지. 자, 여기다가 정리를 해봅시다. 자, 그러면 이제 p'x 곱하기 fx의 제곱이 얘니까 4x의 제곱 더하기 px의 2 곱하기 fx 곱하기 f'x. 자, 2 곱하기 f'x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에다가 fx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x네, 8x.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를 해보면 p'x 곱하기 fx 제곱이 여기 4 곱하기 x 마이너스 1의 제곱 더하기, 자, px의 2에 fx가 2x 마이너스 2 f'x 2. 자, 그 다음에 마지막 p'x 얘가 제곱이니까 16의 x 마이너스 2의 제곱 더하기 px의 2에 4x 마이너스 8에 4. 이렇게 되겠네. 그래서 x가 0보다 작을 때, 0과 3 사이에 있을 때, x가 3보다 클 때. 자, 이게 h'x가 되는 거지. 근데 이제 이 h'x, 즉 얘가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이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되는 게 0을 넣었을 때, 자, 0보다 x가 0보다 작으니까 얘를 넣으면 0의 좌미분계수. 그래서 얘를 또 넣으면 0의 우미분계수. 그래서 0을 넣었을 때 위에 있는 식이랑 아래에 있는 식이랑 같아야 돼. 자, 그러면 첫 번째 식이 어떻게 나오냐면 p'0. 얘 어차피 다 0이네. 그럼 다 0 그냥 쓰자 바로. X가 다 0을 찍기 때문에 그냥 다 0이 되는 거고. 자, 그러면 0은 자, 밑에 있는 거에다가 0 집어넣으면 얘네는 그래도 좀 사네. 자, 그러면 p'0 얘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1 제곱 4. 여기 4 더하기 p0. 자, 여기다가 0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8. 아, 이렇게 되겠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은, 자, 여기서, 아이고. 자, 여기서 이제 3 집어넣으면 3의 좌미분계수, 3 집어넣으면 3의 우미분계수. 자, 그래서 3 집어넣으면 p prime 3. 그러면 3, 2, 2의 제곱, 4, 16. 플러스 p3, 4, 16. 얘는, 자, 여기서도 또 3을 집어넣으면 p prime 3. 얘는 16. 더하기 p 3. 12에 4, 4, 16, 32. 이렇게 되겠네. 맞지? 자, 그러면 일단은 첫 번째 식부터 정리를 좀 해보면, 자, 얘 넘어가면, 자, P0, 앞에 8, 얘가 4, P prime 0. 예, 4로 나누면 2P 0이 P prime 0이다. 식 하나 나오고, 두 번째 식에서는 여기 16P prime 3, 16P prime 3이 날아가고, 여기서도 이렇게 이렇게 날리면 2. 그래서 P3이 2P3이다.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P3이 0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지. 자, 근데 우리 여기서 보면 아까 전에 fx의 제곱이 지금 어떻게, 얘가 x가 0보다 작을 때, 0과 3 사이에 있을 때, x가 3보다 클 때. 자, 지금 얘가 0에서는 어떻게 돼? 0에서 불연속이지. 그죠? 0 집어넣으면 0이고 얘는 0 집어넣으면 4가 되는 거니까 0에서 불연속. 아까 전에 여기서 어떤 거에서 불연속일 때 미분이 가능하려면 그 불연속인 지점에서 함수값이 0이 돼야 돼. 자, 그래서 얘가 P0이 0이야. P0이 0이다. 그럼 2P0도 0이니까 얘도 당연히 0. 자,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 아, P0도 0이고 P'0도 0이다. 그리고 P3이 0이다. 자, 이러한 조건을 알 수 있는 거니까 여기서 이제 PX의 값은, 자, 둘 다 0이니까 x를 두 개 가지고 있어야 돼. x제곱에 P3이 0이니까 x-3. 얘는 무조건 인수로 가져야 되고 나머지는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다. 다항식이니까. 자, 그래서 px가 필수로 가지고 있는 거는 x제곱에 x-3을 필수로 가지고 있는데, 그럼 얘 x의 x-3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진다.
QX가 x-3을 가지고 있으면 나누어 떨어지겠지만 그게 아닌 경우는 나누어 떨어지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무조건 나누어 떨어진다라고 얘기하면 틀린 질문이 되겠죠. 자, 그래서 기역, 니은이 정답이 됩니다. 서술형 3번. 앞에 했던 객관식 15번도 수능 기출문제였고 얘도 수능 기출문제인데 둘 다 좀 변형시켜서 네, 수능보다는 조금 쉽게 나온 문제. 자, 그럼 이제 서술형 3번도 해볼 텐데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항의 개수가 0 또는 1이다. 그리고 3차함수 fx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gx. 자, 연속 함수 gx. 자, 얘는 limit x가 a로 갈 때 gx는 ga. 극한값이랑 함수값이 같다라는 거 꼭 알고 있어야 되고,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 gx는 x, x 플러스 3이다. 자, 이때 나는 f1은 3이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 fx라는 놈의 최고차항이 3차는 무조건 1일 수밖에 없지. 3차 함수인데 모든 항의 개수가 0 또는 1이야. 그럼 0이면 안 되잖아, 3차가. 맞지? x세제곱은 1이고 나머지 애들은 몰라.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자, 얘네들이 뭐 셋 중에 두 개는 1이고 나머지는 하나는 0이겠지. 맞지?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 3차 함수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실근이 무조건 하나 있는 거야. 실근 한 개. 실근은 무조건 하나 있어. 하나 이상이지. 세 개 있을 수도 있고 두 개 있을 수도 있고. 자, 그래서 일단은 실근이 무조건 하나 있는 거니까 요거를 이제 잘 생각을 하고, 자, 그럼 이제 가조건에서 fx를 양변으로 나누면 gx는 fx 분의 xx 플러스 3이 되는 거지. 근데 여기서 얘가 실근이 있어. 실근. 실근 한 개. 무조건. 그 얘기는 분모가 0이 되는 지점이 있다는 거야. 분모가 0이 되는 지점. 그럼 분모가 0이 되는 지점에서 가면 gx는 함수값을 가질 수가 없는 거지. 그죠? 그럼 함수값을 가지려면 이 fx에서 0이 되는 지점을 분자와 약분을 시켜서 없애줘야 돼. 그 얘기는 fx는 x 또는 x 플러스 3을 인수로 가져야 된다. 이 얘기야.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x 플러스 3을 인수로 가지게 되면 뭐가 안 돼? 모든 항의 개수가 0 또는 1이 만족될 수가 없다. 오케이? 자, 그래서 무조건 fx는 x라는 인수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자, 그래서 gx는 자, x를 인수로 가지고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나타냈는데 여기 있는 거는 뭐 새로 나타내면 되니까 이렇게 지우고 생각을 해보자. x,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 이렇게.
자, 이 얘기는 뭐야? 상수항이 0이었다라는 얘기죠. 상수항이. 자, 그럼 얘분의 x, x 플러스 3. 자, 그러면 이렇게 약분이 되는 거지. 약분이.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F1이 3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1 넣으면 F1 곱하기 G1은 4가 되는 거고 G1은 뭐가 돼야 되냐면 F1이 3이니까 3분의 4가 돼야 돼. 3분의 4. 자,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1 넣으면 G1은 1 더하기 A 더하기 B분의 4인데 얘가 3분의 4인 거니까 A랑 B랑은 둘 다 1일 수밖에 없다. 자, 그래서 fx는 어떻게 생겼냐? 뭐 x, 아이고, x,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 해서 x세제곱 더하기 x제곱 더하기 x, 그리고 gx의 형태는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 분의 x 더하기 3 이렇게 생겼네. 약분시켰으니까. 자, 그래서 fx랑 gx랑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동탄고 2학년 중간고사 시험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